일단 제가 내렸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내가 내리니까 또 바로 레이저 빔도 가능해 보이긴 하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뉴욕 증시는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틀 연속 상승세를 기록했어요. 다우지수는 43,000선을 처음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S&P 500과 나스닥도. 그래서 오늘 장을 상승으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겠죠.
테오님, 어제의 고점 갱신이 가능할까요?
우리 다 같이 천국으로 가는
가자 가자 그래 가자.
왜 또 도지가 떴냐. 근데 이제 이 친구 보시면은 이게 여기서 이 저항 구간이죠. 여기 원래 저항 구간이었는데 여기로 오면서 지지로 바뀌었다고 보여져요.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여기서 딱 꼬리 달고 여기 바로 올라가 버렸잖아요. 그래서 이 구간을 지금은 이제 좀 지지로, 그러니까 retest가 된 거죠. 저항이었는데 지지로 바뀌었다. 그러니까 retest가 되면은 보통은 이제 좀 더 강해져요. 강한 지지라인이 되지 않을까 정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아이씨는 좀 이게 잘못 나갔습니다. 목소리가 잘못.
뭔 개소리야!
아따, 이 슬금슬금 이 올라오는 이 친구. 아, 두더지 뿅망치 좀 그만 맞았으면 좋겠는데. 이만큼 했으면 올라와야 된단 말이죠. 지금 저는 욕심이 사라졌어요. 원래 시가 위에까지 보고 있었는데 저는 요 동그라미, 요 동글뱅이 라인까지만 보면은 됩니다. 여기까지 와. 여기까지 오면 바로, 바로 청산할 건데. 근데 보통 그런 게 있어요. 제가 청산을 하잖아요. 그럼 더 날라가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청산을 하면 더 날아가기 때문에 일단 뭐 지금 뭐 매수 잡고 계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서 뭐 저를 희생해서, 예.
테오님, 빨리 청산해주세요.
아, 우리 병원님,
내는 네 시다발이가.
저는 동그라미에서 내리고 더 가는 거는 보내줘야죠. 저를 버리고 더 가는 거는 익숙하니까 저는 잘 안 태워주더라고요. 우리 나스닥 기사님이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들어와, 스다가 이제 갈 때 됐잖아. 갈 때 됐죠? 쑥, 쑥, 쑥 가자.
왜 이러는 걸까요?
지지라인은 지켜내긴 했는데 일단은 여기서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아쉽지만 여기서 잘라낼게요.
매수 주문이 취소되었습니다.
일단 제가 내렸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내가 내리니까 또 바로, 아니 왜 내리니까 또 가. 저 동글뱅이 라인, 요 라인이죠. 요 라인까지 결국엔 옵니다 다시. 하하, 참 진짜 너무하네 스탁이. 진짜. 이야, 결국 갑니다. 출발했어요. 출발 신호를 알리는 캔들이 나왔습니다. 아, 이거는 돌파로 보고 진입을 좀 가고 싶은데, 아, 또 내가 탔다고 해서 좀 안 갈까봐. <laughs> 아, 이 가야 돼 말아야 돼. 시가 저항 받을 것 같기도 한데 애매합니다. 파는 했는데 애매해요. 레이저 빔도 가능해 보이긴 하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 이거. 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일단은 매수 한 계약만 들어가 볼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평단가 618에서 매수 한 계약 진입했습니다. 618이면 뭐 아까 그 라인 정도 되겠네요. 아까 진입이 아까 605였으니까 그 라인 정도 되겠네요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일단 전저에서 무빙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전저에서. 전저를 그냥 계속 급속하게 깨버릴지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본장 고점이 어디죠? 여긴가? 와, 300포 뺐어요. 300포. 본장 고점에서 저점까지 300포를 뺐는데 여기서 더 뺀다. 여기서 더 빼면 마이, 마이, 마삼, 마이, 마삼도 가능해 보이는데 본장에서 고점까지 딱 300포 뺐습니다. 300포.
Lonely, I'm Mr. Lonely.